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오늘도 특별한 하루를 보내는 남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촬영을 좀 두 번째 하고 있, 있, 있는데요. 아, 아까 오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 아, 어, 농장 소개를 하면서 빠뜨린 게 너무 많아 가지고 다시 한번 이 차로 아, 영상을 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음, 뭐가 더 있는가 여러분들께서 엄청 궁금하실 것 같아 가지고 자, 빨리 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 상추 밭으로 어, 가보겠습니다. 자, 뾰로롱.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상추 밭으로 왔는데 이게 상추요, 배추요, 도대체가. 어이구매. 아, 참 잘 컸죠? 여기는 지금 저기 비닐하우스라, 예, 뭐 그냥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상추, 상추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 쌈 싸 먹기는 좋겠네. 그래, 오늘 저녁에 봅시다. 자, 다음에는 아, 또 뭐가 있나. 여기 대파도 조금 있죠. 어, 대파 한 씨가 지금 아, 연그러 가지고 어, 얘를 좀 받아서 대파 씨를 한번 좀 파종해 볼까 합니다. 얘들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씨를. 음, 얘들은 있고, 그 다음에 야는 뭐지? 얘들은 여러분들 토마토예요, 토마토. 토마토. 얘들도 그 고추 동해 입을 때 같이 샀던 건데, 야, 얘들은 그래도 크네. <laughs> 커. 음, 얘는, 얘는 뭐야? 얘는 아니잖아. 뽑아. 아, 나 참. 아, 뽑아. 여기다 감자를 몇 포기를 이 안에다 그냥 심어봤어요. 음, 근데 얘들은 잘 안 크네. 하고 요것은 여러분들 아시죠? 첫 부추는 뭐지? 사이만 준다고 그랬나? 사이도 안 준다고 그랬나? 어, 뭐 어쨌거나 이게 부추인데, 어이구, 너무 잘 자라가지고 새지 않았나 모르겠어. 아, 이따 봐서, 아, 군침 땡기죠? 부추전. 흐하하하. 자, 부추전을 한번, 아, 저녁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밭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도, 여기도 이게 부추밭인데, 방금 전에 촬영했던 건 비닐하우스 아니고 여기는 노지거든요. 풀 좀 보십시오, 풀. 아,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네. 응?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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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풀이 계속 풀풀 자라서 풀풀이라, 풀인가? 어이? 어, 어떻게 이 안에 이렇게 자라냐. 어? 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걸 뜯으려면 이 부추도 상해야 되지 뭐. 어? 정밀하게 뜯을 수가 없으니까. 어? 어, 부추밭도 있고. 에. 어우, 이거 꽤 걸리겠는데 풀 뽑으려면. 에이, 에이구, 으다다다. 오, 왜 이런 망조대야 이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관계로 풀 몇 개만 좀 뽑고, 아, 다른 밭으로 가볼게요. 야, 아니 저 십오 일 전에 여기 싹 풀을 정리를 하고 간 건데 그 사이에 이렇게 올라오니, 에이구, 주말 농장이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해야죠. 난리 납니다, 난리나. 응? 에이, 땅 치고 후회한다니까요. 아이고, 씨, 내가 이걸 왜 했을까. 그러면 또 이게 골치 아프니까. 그러려니 너도 크고, 어? 그 받다가 걸리면, 걸리면 가는 거지 뭐. 뭐가? 풀이. 안 걸리면 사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음.
풀도 크고. 얘는 또 누구야? 안 보이나? 어디 갔어? 안 보이나? 어. 얘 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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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어, 거시기. 쟤들이 이게 뭐야, 애벌레, 충 이런 거를 잡아먹는다. 아, 무슨 무슨 벌레라고 하는 거지? 장, 장구벌레? 장구, 장구벌레가 아니지. 뭐야, 좌우지간. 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부추전 먹을 생각을 하니, 아, 아, 어땠거나 기분 좋습니다. 여기 와서 잡초도 뜯고 또 심은 나물들이 쑥쑥쑥쑥 자라는 걸 보면은 기분 좋죠. 이? 음, 그런 맛에 하는 거죠, 뭐. 그런 맛에, 아우, 씨. 그런 맛에 에, 주말 농장도 해보고, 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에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이게 심는 것도 심는 거지만 참 가꾸는 것도 여러분들 만만치 않죠? 음, 에, 그래서 이게 뭐 참 농, 농사 짓는 분들 대단하신 거예요. 뭐 조금 뭐 자기 먹을 거 하는 건 뭐 둘째치고 간에 큰 농장을 하시고 또 우리 또 아, 여러분들이 또 그거를 드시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어, 어디 보자. 아, 그러면 요거는, 아, 오늘 날씨가 와 이리 두겁노. 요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요 풀 좀 제거하고, 아, 다른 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자, 이제 좀 부추밭 같죠, 부추밭. 에이. 아이고, 아, 부추가 참 사람들 몸에도 좋지만은 이게 기가 막힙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 또 자라고 또 자라고 또 자라고 또 자라고, 참 기가 막힌 겁니다. 기가 막힌 거. 자, 니들 이따가 저녁에 보자. 음. 그럼 다른 밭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이고, 이게 여러분들 이게 무슨 꽃인지 혹시 아시는 분? 아, 이 꽃이 여러분들 참 이쁘게 생겼죠? 뭐냐? 산나물, 산나물 꽃입니다. 여기 어, 두 포기를 이렇게 심었는데 애들이 지금 싹이 이게 지금 이 년 됐거든요. 올해는 꽃이 씨앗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명이나무를 요쪽에 쭉 어, 가쪽으로 한번 아, 심어볼까 하고 있습니다. 이건 모종 사다 심은 건데 의외로 잘 크고 있어요. 자, 꽃을 한번 어, 아직 이제 개화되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되겠죠? 개화는 음, 지금 저 막바지는 아니고 좀 진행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씨를 좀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른 밭 가볼게요. 자, 여기는 여기도 여러분들 저 더덕밭입니다. 더덕밭. 여기는 처음에 더덕 심었던 그 씨앗을 뿌려 놓은 건데, 아유, 그냥 풀 때문에 이게 뭐야 채워가지고 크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요렇게 요렇게 지금 반쪽은 요번에 내가 풀을 다 뜯고 그 옆에는 내비뒀거든요. 애들 커서 타고 올라가라고. 근데 올해는 어, 더덕이 싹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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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년, 이 년 된 건가? 씨 뿌리고. 네. 여기도. 자, 잘 크고 있죠? 네, 여기도 있고, 이쪽은 듬성듬성 있네. 듬성듬성. 자, 요게 더덕밭입니다. 더덕밭. 자, 다음에는 아, 옥수수 심었던 게 생각이 나서 그 밭으로 가볼게요. 짠! 자, 옥수수 밭입니다. 옥수수 밭.
아, 옥수수도 이게 저번에 고추랑 같이 심은 거거든요. 어우, 많이 컸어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옥수수는 이 햇빛이 잘 들어야 돼. 햇빛이. 지금 열 포기 심은 건데 지금 하나도 하나도 죽지 않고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하하, 오늘 올해 또 옥수수를 먹을 수 있겠군요. 올해도. 근데 여러분들 저기 뭐야, 아, 또 어떤 분들은 그러시죠. 아이고, 그거를 뭘 자꾸 심고 그래, 마트 가서 그냥 사 먹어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건데, 아, 그런 분들은 그냥 사 드시면 되는 거고, 그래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 건강을 위해서 맞나? 뭐 어쨌거나 이거 직접 심어서 어, 이게 자기가 또 먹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laughs> 자, 다음 옆에 꽃상추죠. 꽃상추. 꽃상추는 이제 씨앗을 뿌려봤어요. 얘는 아직 이제 어, 어려가지고 아직은 어, 꽃상추도 엄청 잘 자라요. 얘들도. 어, 얘들도 잘 자라고, 어, 상추는 더 잘 자라, 더 잘 자라. 상추. 올해는 또 상추, 꽃상추를 푸짐하게 먹겠네요. 또 푸짐하게 먹고. 음. 얘는 뭐냐? 오, 무슨 뭐 잡초지 뭐야, 뭐, 뭐, 뭐야. 에이, 에이, 잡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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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초. 자, 여기 이제 상추밭에 왔습니다. 아, 아, 여기는 노지 상추. 아까는 또 비닐하우스에 있던 거는 적, 아니, 청상추랑 뭐지? 샐러드. 아이고, 씨, 뭘 알아야지, 젠장. 우씨, 그래도 나도 농부야. 어, 뭐 어쨌거나. 하고, 아까도 안 찍었던 감자밭이 여기 또 있습니다. 하, 감자밭이. 여기도 무럭무럭 자라죠. 감자가 왜 이렇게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러냐면, 감자를 심었었는데, 에, 감자가 남았어. 막 싹이 막 나는 거를. 그럼 어떻게 심어야지. 예? 아휴, 응? 잡아 뜯어야 돼. 이, 이 왼수들을 막, 아우.
이거 보십시오. 이거 풀이 그냥 이거 무슨, 아우, 무슨, 아우, 쌍. 저 개미, 개미떼, 개미떼 봤나? 요새? 어. 아, 아우, 엄청 잘 자라네, 진짜. 에이, 여기는 밭을 다 갈아엎어 가지고 만든 땅이라 북석북석해요. 응. 아이고야, 상추도, 어린 상추들이 또 다치는구만. 에이, 무찌르자 공산당. 어우씨, 이거 완전히 공산당, 에이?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공산당이 아니고 여기는 상추밭입니다. 아, 금세 깔끔해졌죠, 여러분들. 예, 또 있어. 에이, 무찌르자. 아이고, 풀. 한 주먹씩 나와, 한, 한 주먹씩. 오, 저 위에, 요 위에 산에 딱따구리가 있는가 봐요. 소리 들으십니까? 저기 꿩도 있고. 에이, 자, 아이고, 여기는 아욱밭인데 <laughs> 아욱이 지금 씨가 다 이제 맺혀져 가지고 다 죽을라 그러죠? 근데 여기 내년에 되면 또 나옵니다. 아욱. 네? 부추, 아욱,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이게 뭐야? 얘들은 계속 나와, 계속. 참, 아, 즐거운 놈들이죠. 아, 아주 즐거운 놈들이야. 자, 여기 이제 씨가 맺히는 거야. 칙칙칙칙. 아욱 씨가. 저번에 농막에서 아욱 된장국 한번 끓여보죠. 어. 아, 아욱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구수하고 거기다 된장 또 맛있는 된장 풀으면 기가 막히죠 또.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와, 땅을 파가지고 아, 김치를 묻어놓은 자리입니다. 김치. 김치. 나중에 한번 김치 꺼낼 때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지금 더덕밭이 있걸랑요. 얘들은 지금 어, 작년에 씨가 떨어져 가지고 발화된 거고, 예. 그 다음에 얘들은, 얘들은 큰 놈들이고, 예. 그리고 얘는 왜 여기서 자라냐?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예? 청, 청남성이야. 독초, 독초. 청남성이. 독초라니까, 독초. 저게, 그거 뭐야, 저렇게 순 나왔을 때, 오, 더덕순이 이거 어떻게 냐? 딸려 나오네. 풀 뜯으니까. 에이, 야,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봉대를 하나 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풀이 막 자라니까 안 되네. 이봐, 타고 올라오잖아. 쭉 이렇게. 얘들은 그 이거 더덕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도 분분해요. 그, 그 뭐야, 지주대를 해줘가지고 얘들이 타고 오는 게 좋다, 그냥 내비둬도 된다 뭐 하는데, 뭐 자기 마음이지 뭐. 그래 안 그래? 자, 이거 보십시오. 싹이 쭉쭉쭉쭉. 얘 나중에 보면 얘들이 여기 쫄대를 타고 올라와 가지고 맞아 웅창하게 되죠. 어, 여기는 더덕밭. 자, 그러면 오늘은 아이고 몇 가지를 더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하, 여기가 원래는 주 목적은 저 지금 하얀 거, 나무에 하얀 거 칠한 거 보이시죠? 아, 이게 여러분들 호두나무입니다. 호두나무. 호두나무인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아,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심은 게 이쪽에 있는 것들인데 다 죽은 것 같아요. 죽은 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큰일입니다. 이게 지금 밑에서, 땅에서 밑에서 좀 싹 나오죠? 이게, 이게, 이게 싹이란 말이에요. 싹. 어? 나무가 이게 뭐냐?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있어, 손가락. 얼어 죽었어. 응? 얼어 죽었단 게, 미치고 환장하겠다는 게. 응.
요게 한 열대 그루가 되네. 여기가 오십사 그루인데, 어우씨.